우 떼자니야 사야도 법문책 법은 어디에나.
잘못된 줄을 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을 때 무엇이 옳은 것인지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수행에 장애가 된다고 생각하는 상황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불행하다고 느끼거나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들이 수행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하지는 마십시오. 법에는 단지 일어나는 것만이 있을 뿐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받아들이고 알아차리도록 하십시오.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다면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어나고 있는 쪽, 즉 대상에만 관심을 두고 그것을 좋은 것 또는 나쁜 것이라고 판단해 버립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판단 안에 갇혀버립니다. 수행을 할 때 자신의 움직임을 제한하거나 통제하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게 자연스럽게 걸으면 됩니다. 하루 종일 그저 그때그때 필요한 일을 자연스럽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좀 더 나은 방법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알아차릴 수 있는지를 알기 위해 수행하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비교해 본다면 어느 것이 더 빠르겠습니까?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일상에서 움직임을 느리게 하기보다 사띠, 지혜 등 마음의 능력들이 좀 더 예리하고 강해져 자연스럽게 작용할 수 있도록 수행해야 합니다. 보려고 하지 않아도 보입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아도 들립니다. 냄새를 맡으려고 하지 않아도 냄새를 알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이 많은 힘을 쓰거나 집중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일단 알아차리는 것이 자연스러워지면 그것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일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대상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직 한 대상만 보는 것보다는 일어나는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게 되는 것이 더 나은 알아차림이 아니겠습니까? 어리석음의 힘이 강할 때는 하나의 대상을 관찰하는 것조차도 힘이 듭니다. 하지만 마음이라고 하는 수신기의 힘이 강해질수록 더 많은 대상을 알아차리고 더 다양한 채널들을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알아차림이 힘도 더 강해지고 범위도 더 넓어졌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 육문에서 수많은 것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알 수 있는 모든 대상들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른 알아차림이 아니겠습니까? 위빠사나 수행에서 마음이 더 많은 대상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은 사티의 힘이 더 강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지혜와 함께 대상을 알게 된다면 어리석음이 일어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차림의 지혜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수행에 좀 더 능숙해졌다면 육문의 6가지 대상 모두에 대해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행자들은 밖으로 나가게 되면 센터 안에 있을 때보다 대상이 너무 많아져서 일상에서 수행하기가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대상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밖에 있는 차, 사람, 빌딩 등과 같이 개념을 놓고 본다면 더 많은 대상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궁극적인 실제를 이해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개념적인 것에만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 실제는 센터 안이나 밖이나 똑같습니다. 즉, 센터 안에서도 6가지 감각기관과 대상이 있을 뿐이고 일상에서도 6가지 감각기관과 대상이 있을 뿐입니다. 일상생활 속에 법을 적용하는 것보다 더 흥미로운 일은 없습니다. 사람들이 일상에서 별로 법을 적용하지 않는 것은 아직 그 성질과 가치에 대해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깥에서 진실하게 수행을 한다면 수행의 진정한 가치를 알게 될 것입니다. 수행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말입니다. 수행에 대한 지금까지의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은 집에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수행센터로 가는 것입니다. 집을 수행센터라고 생각하십시오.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경행이 일상에서 걷는 것과는 다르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행센터에 있는 동안은 알아차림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밖으로 나가면 내 집, 내 가정, 내 가족이라는 생각들이 여러분에게 여기서보다 훨씬 더 많은 열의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집이라는 곳에 대한 시각을 바꾸는 일입니다. 집과 수행센터를 같은 시각으로 바라보게 될 때 센터 밖의 수행이 훨씬 순조로워지게 됩니다. 그와 같은 이해가 없다면 집으로 돌아가는 순간 밖에서 해야 할 모든 일들이 우선시 될 것입니다. 그것은 마음가짐의 문제입니다. 센터 밖에서도 마음가짐과 견해, 생각, 뒤에서 작용하는 아이디어들을 계속해서 점검해 주십시오. 집과 수행센터를 같은 방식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서 여러분의 수행도 제 일을 해나갈 것입니다. 일상생활 속에는 보시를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운전할 때 다른 차가 추월할 수 있게 양보해 준다면 그것도 보시가 아니겠습니까? 단순히 돈을 기부하는 것만이 보시입니까? 누군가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앉으려던 자리를 내어주고 다른 곳으로 옮겨가는 것도 보시입니다. 무엇이든 다른 이에게 줄 때마다 우리는 보시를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출가하기 전 시장에서 장사하며 수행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생각 속에 빠져 있거나 돈을 세면서 걷느라고 자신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걱정이나 생각 속에 빠진 채 걸어다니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들과 계속해서 부딪혔고 얼마나 많이 부딪혔는지 화가 날 정도였습니다. 결국은 매번 길을 비켜줘야 했는데 그렇게 사람들에게 기꺼이 길을 비켜줄 때 내게는 알아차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길을 내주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 그 일을 즐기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알아차림이 생기게 될 때 여러분도 그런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미소 짓는 것은 어떤가요? 미소는 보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잔뜩 찌푸린 얼굴과 미소 짓는 얼굴 중 어느 것이 더 편안합니까?
보시라는 것은 단지 돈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리를 양보하는 것도 보시입니다. 줄 수 있는 것을 베풀면 됩니다. 물론 그것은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좋으냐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마음의 상태가 불선한 상태라면 여러분은 어떠한 것도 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이 선한 상태라면 누군가가 뭘 필요로 한다거나 무엇인가를 부탁할 때 그것을 주는 것이 더 쉬울 것입니다.